어, 미국에는 뛰어난 교회들이 많았습니다. There were many in the 그런데도 어, 문을 거의 다 닫고 있습니다. But most of them have their doors. 자, 한국 교회도 대단한 교회들이 많았고, 또 많이 있습니다. 지금 어려운 중에 있습니다. But those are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이냐가 아닙니다. Then the question is not what should we do? 어, 무엇을 안 해야 될것인까 The question is what should we not do? 네, 너무나 필요 없는 걸 열심히 했기 때문입니다. The reason is because we were so diligently doing things that were unnecessary. 그래서 분들이 이 전도 운동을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 We must begin this evangelism movement. 이 전도 운동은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The reason is because it is God who will do the evangelism movement. 예, 그래서 여러분을 부르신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중요한 것세 가지 있습니다. 오늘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So 예, 하나님이 주시는 절대 응답을 받아야 돼요. 응답 중에 응답이 절대 응답인데 어떤 걸 말합니까? 우리 신학생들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어, 뭐 목사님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Course, 신학생을 제대로 하는 여러분들이 자꾸 응답을 받으려고 하는 겁니다. 아닙니다. 응답보다 더 중요한 이전 응답인 영적 상태입니다. That, 자, 이것 따라 모든 것이 다 되기 때문에. This, 그래서 응답 중에 응답이 이전 응답 응답이 이전일 겁니다. So this is the answer that should come should be precede before getting all the other answers. 지금 뭐가 왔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What's right in front of you is not so important. 지금 내가 가진 영적 상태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But your spiritual condition is much more important. 자, 여러분들 7명이 똑같은 예를 볼수 있습니다. We can find good examples through the seven remnants. 자, 이 말을 못알아 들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언제 제일 화가 납니까? When do you get most angry? 억울할 때죠 you get angry. 그렇죠. 그럼 요셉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What about for Joseph then? 요셉은 지금 노예로 감옥으로 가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무 잘못 없이 다윗이 평생을 쫓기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살해야 됩니까? 답답하아요 i t 왜 그런 줄 아십니까? Do you know why? 이 보통 사람들이 다 응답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응답보다 더 중요한 게 그 앞에 겁니다. But and more than the is what comes that. 이게 진정답입니다. 왜냐 그 뒤에는 따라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노예로 갔다, 감옥서로 갔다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Joseph, prison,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시는 비밀을 누린 거예요. He enjoyed the mystery of God being with him. 뭐 때문에? 그일 때문에. For what reason? For that reason. 그일 때문에 이걸 누린 겁니다, 예. For that very reason, he enjoyed this spiritual state. Spirit. 나머지 역사는 따라오는 겁니다. And everything else, the other works will naturally follow. 그래서 불신자들은요. w 무조건 내가 뭘뭐 해야 다 n o n b e 돈이 세 된다. Or say we need money. 성공해야 된다. We have to have success. 맞잖아요. It's all true. 근데 우리까지 그래 버리면 불신자도 같잖아요. 그래서 지구상에 어려움이 오는 겁니다. 저는 요즘 뉴스 보면서 너 걱정이 돼요. Every time I watch the news, I get a little concerned. 야, 정말 저 사람들 복 필요하거나, 저러면 저거 반드시 망하는 건데 너무 어림조로 막 하는 거죠. I see the people in politics and how they are facing so many hardships. They really need the gospel. We shouldn't be going in that direction. 여러분께 이 불신자가 아닌데 하나님의 자녀가 불신자 상태로 있으면 고난한 거예요. You are 그렇죠. 그래서 응답 중에 응답이 뭐냐 나의 영적 상태입니다. The among all is what? Your state. 이때 믿어지는 게 있습니다. And also, there is that you can find 안 그러면 안 믿어진다니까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예, 여러분에게 어떤 문제와 있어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바꿀 수 없습니다. You may be right now, can God's 아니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왔는데 왜 그러면 나에게는 어려움이옵니까? Okay. 여기 굉장한 미래가 있어요. There is a 여기 답이 다 있다니까요. All the are found in this. 지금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때부터 절대주군이믿어져야 전도가 뭔가를 알게 되는 겁니다. Only when you in God's can you 자, 현장 중에 현장이 뭡니까? 현장 중에 현장이. 현장 중에 현장이. 사람입니다. The field of all is 누굽니까? Who? 목사입니다. The 중직자입니다. 잔류자. 이게요 현장 중의 현장이에요. 그냥 현장이 아닙니다. 절대 현장입니다. It's the 목사가 있는 현장은 절대 현장이에요. Is, 그 목사 자체가 절대 현장이에요. 이 시대에 구원받아서 중지자로서 여러분. 미래살렘도 여러분들은 절대 현장이에요. All of you 그래서 이세 사람을 키우는, 전도자 키우는 신학교가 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신경 쓰지 마시고요. 많은 목회자 만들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현장살려야됩니다알률를수기도 해야 되느냐 아니요. r u 지금 미국의 독도한 중직자나 인물들 목사 한수 주지 말고 이 사람들이 현장을 파우더가야 돼요. 그것만이 미국의 무너지는 교회 세우는 길입니다. 우리가 돈 벌어서 다 사겠다 좋지만 사면 또 누가 가서 일합니까? 필요 없는 똑똑한 중직자들은 일내려서 신학 공부해서 들어가라니까요. 한국에 대한 여서 여서의 표 없이 평신도로서 들어가야 됩니다. 목회자는 현 교회 지키는 목회자예요. 현장은. 여러분이 살려야 되는 겁니다. 이런 신학교를 만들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절대 응답 주권 모든 절대 현장은 한 가지로 가지고 이루어지는 겁니다. t h 운동 가지고요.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거되고 난 이후에 끝이 오래라. When this g o 마태복음 24장 14절. 24, 14. 그 앞에 많은 얘기를 하셨다니까요. So 뭔 얘기했습니까? 전쟁이 날 것이다. 지진이 일어날 것이다. 기근이 일어날 것이다. 큰 사건이 날 것이다. 걱정하지 말라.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하난 이후에 끝이 오리라. 그 말이에요. That's what he's saying. 그러면 세 가지가 나옵니다. 모든 시대는 전도와 관계있게 움직였다. God moved every age connected with evangelism. 모든 일은 전도, 복음 운동과 관계있게 일어났다. 모든 사람은 복음 운동과 관계있게 하나님이 있으신다. 그렇죠? 이런 확실한 증거가 나왔어요. So sure 자, 보세요. 이스라엘 민족이 이거 못 깨달아서 노예로 간 겁니다. The of could not this, so they 이거 깨닫는 사람 통해서 해방된 겁니다. Fact, 그렇죠? Right. 이거 못 깨달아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So 깨닫는 사람 통해서 해결된 겁니다. 역사가 증거니다 여러분이 누군지 압니까? You know 이 허감에 묶인 노예 생활과 전쟁을 막을 전도자들이라 그 말이에요. 이 말은 트럼프 대통령이나 아베 수상이나 문재인 대통령은 못 알아듣는 말이에요. 그렇죠. 그분, 그분을 욕할 게 아니고 못 알아듣는다니까요. 여러분이 일어나서 흑암에 눌린 자들과 하은 악한 이 영적 전쟁에서 해방 시기를 장보려는 사실을 모르는 거죠. 그러나 역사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앉았다는 게 기적이에요. 이런 운동은 전 세계로 계속 일어날 겁니다. 그렇죠. 나중에 전세계 렘너가 날 겁니다. 누가 하느냐 그 말이에요. 이걸 RTS와 지금 안유가 하는 거예요. 게 오늘부터 여러분들은. 기도 제목 몇 가지 있죠? 몇 개는 매일 하는 기도 속에 넣어야 됩니다. 저는 항상 기도 속에서 넣습니다. 저는 기도로 세계 여행을 계속합니다. Every day, I'm the world the 그 여행 속에 들어갑니다. And I'm into that 예, 기도로 세계 여행을 계속하는 가운데 여러분 들어갑니다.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 간단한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지나간 역사니까 예사로 생각하는데 또 포로 된 거예요. 왜 그렇죠? 복음 운동이 끊어지는 바람에. 이스라엘은 포로로 가고 잡아간 나라는 멸망 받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또 속국된 겁니다. You know well, 결에도 못 깨달으니까 후대가 멸망받은 겁니다. So 이게 지금. 그때 당시 역사입니다. That is the that we see in the Bible. 속군 로마에 된 겁니다. <laughs> 포로는 바벨론에 된 겁니다. 노예는 애굽에 된 겁니다. 이게 세계사입니다. 이 나라들이 다 어떻게 됐습니까? 망했습니다. 이스라엘도 망했습니다. Destroyed. Destroyed, 하나님 이 속에서 복음 깨달은 자를 통하여 여기서 해방시킨 겁니다. Gospel, <웃음> 확실합니다. <웃음> 역사 공부한 분들 없습니까? 확실합니다. You know 네, 역사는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Facts, 그렇죠? 역사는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역사는 깨닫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적용시켜야 되는 겁니다. It's... 뭘 말입니까? 지금도 세상은 사단의 노예가 됐다 그말이야 꼭 언약 잡으셔야 됩니다. Really to to 자 성경을 보세요. 이렇다고 볼때 남은 자이 단어는 보통 단어가 아니죠. The Bible, the 이걸 가지고 또 무식한 사람들이 자꾸 시비 거는데요. 모든 세상 속에 복음 가진 자는 남은 자다. people in this entire world who believe in the gospel are the remaining ones. 아, 진짜 아타까워요. 성경의 제일 중요한 단어예요. 나만자. The, the, the remaining one. 여러분이 지금 이리저리 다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낙원으로 보이죠. Right now you seem to be just traveling here and there but you just look like a sojourner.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제자들, 여기 와 있는 외국인들, 여러분들이 나그네와 흩어진 자로 보입니까? Like 여러분이 바로 이 흑암 속에서 복음으로 세계 살릴 일을 할 가장 중요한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입니다. 이제 RTS가, RU가요, 여기도 눈을 떠야 돼요. 이 사람들이 거의 다가 누명선자였어요. All these were, many, many of these were also 그리고 거의 다가 한 명도 빠짐없이 핍박받는 자였어요. And all of them, were 아무 상관 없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There was a 여러분이 누명서지 않고 출소해버리면 가짜들이 붙어서 복음 못 드네요. 그러면 오늘날 한국 교회처럼 돼요. 여러분이 피박 받지 않고 최고 대우를 받으면 여러분은 가짜가 되는 거예요. 알아듣겠습니까? 신학생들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왕궁에 태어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은 가지도 못해요. 재벌들이 줄 서야 돼요. 정치가들이 줄 서야 돼. 그렇죠. 강 나라 왕들이 줄을 세웠어요. Uh, 예수님께서 목수의 집으로 통해 가지고 마구간에 태어나기 때문에 그들이 못한 거예요. 알아들어야 됩니다. You need to 이 말을 못알아들면 옳은 신학생 될수 없어요. No 아니 목사해가지고 세상적인 성공 거기 취해가지고 그거 좋아하는데 어떻게 어려움에 이기겠어요? Things, overcome 기억해야 됩니다. 모든 사람이 전도와 상관있습니다. All people are related and connected to evangelism. 마태복음 2 8 We see in Matthew chapter 27 verse 1 to chapter 28 verse 15. We see this passage of people who crucified Jesus on the cross and then those people who saw him resurrect. 이게 다 a l l of this was for the sake of preaching of the gospel. 자, 이걸 It didn't stop there. 15나라의 경제 움직이는 자들이 모인 겁니다. 대제사장도 못 일으키는 안전뱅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렇게 세웠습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해결하지 못하는 사마리아의 문제 빌립 집사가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The problem of Samaria in Acts chapter 8 that nobody in Israel could ever fix was solved by Peter of oh, Philip. 사람이 보낸 게 아닙니다. 사람이 보냈겠지만은 빌립과 에디오피아 내셔의 길거리에서 만난 겁니다. And also in Acts chapter 8 the meeting between Ethiopian e u n u c h and and Philip was a meeting not made by man but a meeting in the street by God. 첫 번째 만남이었어요. So it was their first meeting. 마지막 만남이었습니다. But also their last meeting. 영원한 만남이었습니다. And it an 이게 전도입니다. This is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돼요. 필립몬 1장 1절에서 25절을 뭘 말합니까? What do we see in 1, 1 -25? 하나님께서는 저 빌레몬 같은 사람도 쓰시만 오네시모 같은 사람도 쓰십니다. Like like 로마서 1 1절에서 27절이죠. Also in Romans 16, 1 to 27. 자, 여러분 오늘 확실한 결론 내리셔야 돼요. You need to come to a sure conclusion today. 응답 중에 응답은 뭡니까? What is the greatest answer of all? 나의 영적 상태입니다. My spiritual state. 하나님의 절대 주권 믿습니다. 세계복음합니다. 그렇죠? Isn't it so? 하나님의 절대 현장은 누굽니까? And who is the field to God? 여러분입니다. It's you. 절대 흔들리면 안 돼요. Never be 지금도 일어나는 모든 시대는 복음의 눈으로 봐라. 모든 일, 모든 사람을 복음과 전도의 눈으로 봐라. 그러면 여러분에게 이게 보입니다. 절대 미래가 보입니다. You will see the 아, 그래서 뭐 점치고 구하고 자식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안 보이니까 그러거든요. 보이잖아요. 많은 정치인들, 재벌들이 왜 정치를 갑니까 모르니까 가죠. t h 여러 e o 갈 필요가 없어요. No 네, 정확하게 앞 i c 나 a n s a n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 시작하세요. Now, 매일 같이 기도로 일일삼장해라. 눈딱 뜨면 삼 오늘을 기도 시작하세요. 이 자체가 응답입니다. 그리고 현장 가시면요 삼 작품하세요. and also when you go into the field, make your three masterpieces. 뭐죠? What are those? 현장 가면은 영정과 삼육신 병들어 있습니다. There are many people who are diseased in their spirit, in their heart, and body. 삼 치유하세요. So do these kinds of three types of healing. 여러분의 학업, 직업, 산업을 삼자 가세요. Also do the three masterpieces for your occupation or your studies. 뭡니까? What are these? 오직 유일성 재창조 만드세요. It is the of only and 그러면 승리합니다. Then you will have 이게 절대 미래입니다. That is the 이러면 어느 날 아무도 막지 못하는 응답이 와요. 그걸 보고 성취라고 합니다. And this is 하나님께서 이루시니까요. 이제 시간표가 왔습니다. RTS를 통해서 전 세계 살리는 시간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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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 같은 얘기로 들리죠. Like 아닙니다. You, RU를 통해서 미국 살리는 시간표. 지금 우리 정은주 목사님이 RU에서 강의하고 있습니다. Right now, 정은, 그리고 오늘 여기서 우리 지금 다음 주에 R.U.R.T.S. 주일을 맞아요. 반드시 이거는 성취될 겁니다. 왜냐, 하나님 뜻이기 때문에. Be 오늘 여러분 이 언약을 딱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계속 24 기도 속에 넣으세요. 저는 이게 얼마나 응답 받을 게 많고 기도할 게 많은지요. 기도 속에서 계속. There are so many answers that God wants to give me through prayer. I just find myself in prayer all day. 어땠습니까, What a b o u t you? 저는 거의 하루 종일 말안 해도 괜찮습니다. I'm fine to not talk to anybody. 더 편해요. It's actually more peaceful 그렇죠? o me. 그렇죠. 계속 누릴 게 너무 많아. Because there are so many things to enjoy. 알아듣게 되길 바랍니다. I pray you will me. 혼자 있을 때 심심합니까? So 여러분 응답 못 받습니다. 혼자 있을 때할게 많아야 돼요. So 엄청 할게 많아요. So 그래서 저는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제일 싫어하는 옷이 뭔지 압니까? 여기 호주문이 없는 옷입니다. You know the type the type of clothes that I don't like the Mozart are, are are shirts with no pockets on the side. 왜냐면 항상 여기 메모지 있어야 돼요. The reason is because I always have some kind of note. 그래서 그 옷을 벗을 때는 메모지 꼭고 혹볼 항상 이 볼펜을 꽂습니다. I always have a pen and a little note pad so that I can write down things when I have the thoughts. 왜 이걸로 이 세계 하나님과 보자의 여행을 계속 하면요. 응답이 오기도 있어요. The reason is because I want to travel the world and go through this journey through prayer, and then there are so many answers to receive. 그러면 메모해야 돼요. Then I need to write them down. 그잖아요 여러분에게 나는 지금 어려운데 어떡합니까? 하세요. Maybe you're feeling that you have too many problems, you don't know what to do. Just do this. 나는 병드는데 어떡합니까? I have a disease right now. What should I do? 해보세요. Try this. 승리할 겁니다. You will have victory. You will be God's witness. 안유 R.T.S. 시대 열릴 것을 확신합니다. Sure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해주옵소서. Be 보좌를 움직이는 시간표가. 지금부터 시작되게 해 주옵소서 전 세계 허감을 결박하는 시간이 지금부터 시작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이 자리에 앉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것이 참 응답임을 믿습니다 나머지 모든 일을 하나님이 행하셔서 전 세계를 살리게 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